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모아데이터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모아데이터는 어, 에이비씨 파동으로 밑에 쪽에 빠져서 연장 파동까지 빠진 파동에서 우리가 주워야 된다. 그리고 좋은 징후가 있다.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내고 있는 와중에 저희가 이제 중간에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를 아, 삼천삼백오십오 원에서 잡아서 일 차 목표가를 이제 이루어냈고요. 조금 많이 빠져서 다시 한번 육십일 선 이평선까지 내려오고 있을 모양을 좀 보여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힘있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이전에 일 차, 일 차적으로 매도를 했었던 가격, 부분 매도를 했었던 가격 위쪽으로 이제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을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전에 대한 장대 양봉의 중간 위쪽에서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를 보자면 완만하게 이제 우상향에 대한 곡선을 좀 그려주고 있고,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성 지수를 보더라도 과매수로 가기 전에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과매수로 딱 올라갔을 때 아, 폭발적인 슈팅이 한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그렇진 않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희는 최종 목표가인 사천육백십 원 정도까지 홀딩하는 이런 모습을 좀 그려보고 있고, 아래쪽으로도 지금 보시면 육십일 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평선들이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밑에 쪽으로 내려와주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정배열이 된 상태에서 위쪽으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그림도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 대한 흐름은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긍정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 왜냐하면 코스피, 코스닥 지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 떨어지고 있는데 유독 이제 몇 개 개별 종목, 그 중에 이제 모아데이터가 떨어지고 있을 때 오히려 거래량은 없지만 서서히 올라가는 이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중에도 한 구 퍼센트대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위쪽에 있는 삼천구백 원에 대한 저항이 있기는 하지만 음, 뭐 그렇게 돌파되는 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대가 있는 곳들은 표시를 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대응을 좀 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하면은 좀 좋겠네요. 지금 삼천구백 원 라인 좀 표시를 해놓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형태에서는 슈팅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우리 사천육백십 원 정도까지, 어, 목표가까지 한번 홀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자세한 사항은 또 이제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주 보셔야 되는 게 돈이머니 이제 네이버 카페를 좀 자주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짠 것에 대한 그런 명확한 그런 빠른 대응들 이런 것들을 네이버 카페에다가 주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 대한 글들 많이 보시고, 또 유안타증권 가입하신 분들, 또 가입하실 신규 가입자분들은 더 좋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강의에 대한 것들이나 멤버십에 대한 혜택들을 좀 드리고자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어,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상 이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쿠폰을 매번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유안타증권 꼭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